안녕하세요. 산신무당 천상화입니다. 자, 날씨가 어, 삼월이 좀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조금 추워요. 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사 년에 한 번씩 우리 윤달이 오잖아요. 근데 이 윤달이 올 때는 기온의 차이가 보통 때하고는 조금 많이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 자, 오늘은 어, 개띠분들 사월 이제 지금 운세 좀 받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항상 이제 조금 말씀드리는데 이게 그냥 전체적인 거고 어, 큰 범위에서기 때문에 삼월 달이라서 개띠 그거 달은 맞겠지만 일과 이는 게 좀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조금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신의 길을 가는 사람이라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해주시는 대로 하니까 조금 이거는 이제 좀 잘 이제 듣고 좋은 건 항상 제가 그죠? 어, 귀에 담으시고 나쁜 거는 조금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왜 먼저 이 말씀을 드냐? 자, 개띠들이 이달에는 사월달에는 원진달입니다. 뱀달과 개는 원진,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원수라. 그러면 이 말은 어, 앞에서는 어, 개야 천상아야 막 이렇게 좋다고 막 사람들이 얘기를 하세요. 근데 딱 뒤로 딱 숨든지 딱 조금 잠깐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아, 저 천상아 개 어쩌고 저쩌고 어, 어, 보이지 않게 입술 구설이나 뒤에서 뒤통수, 이거를 올해는 이달에는 조금 조심을 하셔라 소리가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사월에 어, 원진이 있지만 어, 사월의 개는 어, 굉장히 부지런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왜? 어, 농사, 옛날로 말하면 농사에 지금 준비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딱 분석도 하고 어떤 밭을 맬 것인가, 어떤 뭐 광고를 할 것인가, 어떤 걸 살 것인가 팔 것인가를 어, 여기저기 쉽게 말하면 이 개가 발바닥으로 막 많이 움직이셔야 된다 하시거든요. 근데 내가 실컷 해놓고 나서 어, 이렇게 탁 얘기를 했는데, 아 그래, 그때는 아 그래 천상아야 개야 참 좋구나 이렇게 하시는데, 딱 끝나고 나서부터는 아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삐리한데 이 소리가 들으면 얼마나 맥이 빠지시겠어요. 그죠? 그래서 개띠들이 이번 달에는 인간사회 조심, 뒤통수를 조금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근데 이달의 개는, 사월의 개는 굉장히 부지런하고 어, 먹을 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집 가도 되고 저 집 가도 되고 먹을 게 많다. 그렇지만 사람이 내가 어떤 사람이 내한테 뒤통수를 좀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빠는지 그걸 조금 잘 보시고 조금 어, 선택을 조금 하시랍니다. 그렇게 해야 개띠들이 지금 사월에 이 농사의 준비를 잘 하시고 밭농사나 모내기 농사나 뭐 콩농사나 뭔가를 잘 하시려면 어, 많이 다니셔야 되잖아요. 근데 많이 다니시는 만큼 내가 내 적이 있으니 조금 조심을 하시고, 그 대신 내가 먹을 거는 굉장히 많다. 먹을 게 많으니까 어, 조금 들어보도 조금 음, 나눠주고, 조금 쉽게 말하면은 아유, 귀찮고 막 들어보면 막 던지주피라고 지금 할머니가 말씀하시거든요. 그러고 나도 또 다시 어, 개띠들은 또 먹을 게 있다 이러십니다. 그래서 사월에게는 지금 이제 땅도 밟아야 되고, 어, 어, 물도 밟아야 되고, 이제 여기저기 다 많이, 많아요. 그렇다 보면 뭡니까? 역마살, 역마살이 있으니 다니고, 이달에는 어, 보이지 않게도 보이고, 보이면서도 안 보이고 하는 이동 변동수가 있다 그러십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동 변동이 있으시면 조금만 어, 생각을 잘 하셔갖고 그래도 이왕이면 움직이시랍니다. 왜냐면 다음 달에 오, 유월이 되면 자동으로 걔는 내가 먹을 것도 더 많고 이동 변동이 있고 한데, 너무 급하게 이달에는 이동 변동 뭔가를 사고 팔고 금전도 마찬가지고 한번 조금 신중하게 조금 한번 해보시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어, 사월달에 개, 개띠분들은 이달에 어, 어, 내가 조금 움직이고 싶은 게 있으시지만 정말 어, 내가 그 사람들이 잘 합의될지 잘 의논이 될지 한번 해보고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해놓고도 실컷 해놓고 나서 쉽게 쉽게 말하면 빰 맞는 겨 나를 뒤통수 치는 막말로 맥 빠진다 아닙니까? 그지요? 그러시니까 어, 개띠분들 이달에는 조금 나를 좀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어, 부딪히지 마시고 좀 잘 이렇게 의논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걔는 어, 고집이 좀 많이 세다고 항상 제가 말했죠. 근데 이달에는 고집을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어, 열심히 하는 성향입니다. 굉장히 부지런한 성향이고, 사월달에 이 개들은 어, 진짜 이렇게 사주를 보면 정말로 밤낮을 잠을 안 주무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더라고요. 개 자체들이 그렇지만, 근데 특히 사월에는 내가 어떤 거를 시작해서 어떻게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을 이렇게 나야 되니까 일 년에 제일 좀 어, 중요한 달이 사월달의 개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개띠들은 보는 이렇게 품목도 굉장히 넓고 마음도 사월달생들은 조금 많이 이렇게 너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너그럽다 보면 어, 내가 뭐겠습니까? 어떨 때는 한 번씩 골 때린다 이 소리겠죠. 너무 너그럽다는 거는 내가 한 번씩 당하니까 안 당하게끔 조금 하시는 게 어, 할머니가 좋지 않겠냐고 하십니다. 그래서 사월달에 우리 개띠분들은 어, 내가 봄이 오는 지금 사월에 막 바쁘게 움직이면서 이기저기 가서 먹을 게 많으니까 어, 어, 내가 어디 가서 먹고 하고 할 때 잘 한번 어, 선정을 하시고 잘 한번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월 달에는 어, 개띠분들 어, 돈 많이 버시고요. 재수 이렇게 좀 하시고 많이 버시고 하세요. 그리고 어, 개띠분들은 일단 이 아직까지 봄이지만 추운, 아까 그랬잖아. 조금 추운 겨울에 봄이다. 이번엔 윤달이 있어서 그러니까 조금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조금 내려놓고 있다 보면 어, 사월이라도 사월 중순이 조금 되고 나야 뭔가 내가 변화인가 움직임가 뭔가가 조금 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사월달에 어, 개띠분들도 바라시고 재수 많이 보시고요. 금전 많이 버시고 어, 건강하시고 어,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고 좀 꾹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항상 제가 영상 찍지만 다 조금 다를 수가 있지만 어, 좋은 말을 더 많이 해드리고 싶은 게 저희 같은 무당분들일 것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신의 말로 이렇게 듣고 느끼고 보고 하는 사람들이라서 어, 더 그래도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많이 참고해 주시고 많이 이렇게 영상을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